HP Reverb G two Omnicept Edition 개봉 및 설정. 안녕하세요. HP의 고객 지원 브이로그인 HP How To For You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스태프입니다.
저는 빌입니다.
저희는 HP 제품을 최대한 활용하는 데 도움이 될 팁, 요령 및 사용법 정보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오늘은 생체인식 센서가 장착된 HP의 브이알 헤드셋인 HP Reverb 지투를 개봉하고 설정해 보겠습니다. HP Omnicept는 Red Dot Design Award에서 상을 받았으며 브이알 Award에서 브이알 Hardware of the Year로 선정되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포장 덕분에 모든 제품에 쉽게 접근할 수 있고 틀로 찍어낸 판지를 사용하여 플라스틱 사용을 줄였습니다.
저는 HP가 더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한다는 점이 좋습니다.
상자에는 헤드셋과 Oculink to 유에스비 Type-C 및 DisplayPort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컨트롤러 및 배터리를 비롯해 전원 공급 장치와 전원 케이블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개의 어댑터가 있는데 각각 유에스비-C to 유에스비 Type-A 어댑터와 DisplayPort to Mini DisplayPort 어댑터입니다.
헤드셋의 일련 번호가 필요한 경우 이는 왼쪽의 얼굴 마스크 아래에 있습니다. Omnicept Edition에는 표준 브이알 헤드셋보다 더 많은 하드웨어가 있습니다. 이마에 위치한 얼굴 마스크에는 피피지, 심박수 센서가 있습니다. 또한 입을 가리키는 magnetic 아이알 카메라도 있습니다. 헤드셋에 입 전용 카메라가 필요하지 않은 경우 카메라에서 분리하고 안전한 곳에 보관하세요. 헤드셋 내에는 두 개의 아이 카메라가 있으며 얼굴 마스크 아래에 있습니다.
이제 시스템 요구사항 및 사양을 살펴보겠습니다.
기본 시스템 요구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Windows Mixed Reality가 크게 개선되었으므로 시스템의 최신 Windows ten 업데이트 이천십구 년 오월 이후가 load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운영체제는 Windows ten 버전 천구백삼 또는 천구백구 또는 이천사 이상이어야 합니다. 항상 운영체제, 소프트웨어 및 펌웨어를 최신 상태로 유지하세요. Windows eleven도 지원됩니다.
프로세서의 경우 아이 파이브 또는 아이 세븐 팔 세대 이상, 인텔 Xeon 이쓰리 일이사공 브이파이브와 동급이거나 그 이상, 또는 에이엠디 Ryzen 파이브 일사공공 이상이 필요합니다. 최소 팔 기가바이트 램과 DisplayPort 일 점 삼, 유에스비 삼 점 영, DirectX 십이를 지원하는 그래픽카드도 필요합니다.
이 비디오가 공개될 때면 현재 중간급 고급 그래픽카드가 작동하겠지만 일부 그래픽카드는 절반의 해상도만 지원할 수 있습니다. 더 새로운 카드가 출시되면 해당 카드가 HP Reverb G two Omnicept 헤드셋에서의 작동 여부를 보장하는지 기능을 확인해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 및 업데이트된 사양은 에이치피 닷 컴의 빠른 사양 문서를 참조하세요. 편의를 위해 아래 비디오 설명에 링크를 넣었습니다. Omnicept는 애플리케이션이 헤드셋과 통신하여 센서 데이터를 수집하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애플리케이션이 센서 데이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몇 가지 예는 다음과 같습니다. 브이알 장면의 물체 선택 여부를 결정하기 위한 시선 데이터, 보고 있는 물체를 더 높은 해상도로 만드는 렌더링 작업을 위한 시선 데이터, 브이알 경험의 강도를 조정하는 데 사용될 수 있는 심박수 데이터입니다. 이는 이러한 유형의 센서 데이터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예시일 뿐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Omnicept 헤드셋은 Omnicept 지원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는 최종 사용자나 Omnicept 애플리케이션을 만드는 Omnicept 개발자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센서 데이터를 활용하려면 애플리케이션에 Omnicept가 내장되어 있어야 합니다. Omnicept 지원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고 있는지는 앱을 실행할 때 윈도우즈에서 센서 데이터에 대한 액세스를 승인 또는 거부하도록 요청하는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녹색 심박수 표시등이 켜지면 앱에서 Omnicept가 활성화되는 것입니다.
새 헤드셋으로 브이알을 경험하기 전에 피씨에서 몇 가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시작, 설정, 업데이트 및 보안 Windows 업데이트를 차례로 선택한 다음 업데이트를 설치합니다. 업데이트는 사용자 개인 설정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를 실행하고 피씨를 다시 시작한 후 시작과 Mixed Reality 포털을 선택합니다. 시작을 클릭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Mixed Reality에는 컴퓨터의 시스템 검사가 포함되어 있는데 이는 하드웨어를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 리소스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함입니다. 동의하고 계속하려면 동의함을 클릭합니다. 시스템 검사에서 모두 완료되었습니다가 나타나야 하며 그렇지 않은 경우 사양을 충족하지 않은 영역을 식별하고 적절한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디스크 공간을 충분히 확보하거나 그래픽 드라이버를 업데이트할 수 있죠. 다음을 클릭합니다. 이제 재미있는 부분입니다. 바로 헤드셋 연결 단계죠. 이 부분은 빌이 설명해 드릴 것입니다.
첫 번째 단계이자 가장 중요한 단계는 헤드셋을 Oculink to 유에스비 Type-C 및 DisplayPort 케이블에 연결하는 것입니다. 케이블을 헤드셋에 완전히 고정하려면 헤드셋에서 얼굴 마스크를 제거해야 합니다. 필요한 경우 헤드셋을 똑바로 놓은 상태에서 여유 공간을 두고 루프를 통해 케이블을 넣습니다. 케이블이 헤드셋 프레임 위를 지나게 하세요. 이제 점이 있는 면을 위로 향하게 하여 헤드셋 상단 가장자리를 따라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케이블 커넥터를 슬롯에 삽입합니다. 케이블에 있는 점이 헤드셋 가장자리와 정렬되었는지 확인하세요. 완전히 장착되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헤드셋에 얼굴 마스크를 다시 끼웁니다. 헤드셋을 올리는 대로 어떻게 케이블이 움직일 수 있는지 보이시나요? 이제 피씨에 연결해 보겠습니다. 끝에는 두 개의 커넥터가 있는데 Full Size Display Port와 유에스비 Type-C입니다. 둘 다 헤드셋을 실행하는 데 필요하죠. 데스크톱을 사용하는 경우 PC 뒷면에 있는 비디오 카드의 디스플레이 포트에 DisplayPort 케이블을 연결하고 유에스비-C를 피씨에 있는 사용 가능한 유에스비-C 포트 또는 가능하면 뒷면에 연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디오 카드 또는 PC 앞면에 유에스비-C 포트가 있는 경우 헤드셋에 필요한 적절한 기능을 지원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뒷면에 연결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Full Size Display Port가 없는 경우 DisplayPort Mini DisplayPort 어댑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C 포트가 없는 경우 유에스비-C to 유에스비-A 어댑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노트북에서 보여드리고 있는 것처럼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헤드셋에 DisplayPort 일 점 삼 이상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DisplayPort 에이치디엠아이 어댑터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픽카드에 디스플레이 포트가 없는 경우 이 노트북에서 보여드리는 것처럼 작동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단계로 헤드셋에는 전력이 필요합니다. 포함된 에이씨 어댑터를 접속 배선함에 연결합니다. 브이알 헤드셋은 연결되지 않고 켜져 있지 않으면 작동하지 않습니다.
이제 헤드셋을 조정해 보겠습니다. 헤드셋을 착용하려면 헤어밴드를 위로 회전해야 합니다. 헤드셋을 한 손으로 눈에 대고 다른 손으로 헤어밴드를 아래로 당깁니다. 풍부한 감각적 경험을 위해 스피커를 귀에 맞게 조절하세요. 헤드셋 사용이 끝나면 그 반대로 하여 헤드셋을 벗습니다.
디스플레이를 눈에 맞춰 조정하지 않으면 이미지가 흐릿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끔 헤드셋을 미끄러지듯 움직이면 디스플레이가 눈에 잘못 맞춰질 수 있습니다. Omnicept 헤드셋에는 크랭크 휠이 있어 헤드셋을 조이고 느슨하게 할 수 있으므로 딱 맞는 상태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맞는 상태를 유지할 수 있지만 헤드셋 뒷면에 의도적으로 힘을 가하여 밀면 상태가 망가질 수 있습니다. 헤드셋 프레임의 뒷면은 머리 뒤쪽을 감쌀 수 있는 위치에 있어야 합니다. 그 부위에 착용하면 시야가 개선됩니다. Microsoft Mixed Reality에서 다음을 두 번 클릭합니다. 앱이 컨트롤러를 검색합니다. 컨트롤러가 즉시 pairing 됩니다. Pairing됨, 연결되지 않음이 표시되는 경우 컨트롤러의 Windows 버튼을 삼 초 동안 길게 눌러 컨트롤러를 켭니다. 컨트롤러가 연결되지 않으면 앱에서 수동 연결을 클릭하여 수동으로 pairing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러가 pairing 되었지만 연결되지 않은 경우 pairing을 시도하기 전에 컨트롤러 연결 해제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런 다음 화면에 나타나는 지시를 따릅니다. Pairing 버튼은 배터리 칸 안에 있으며 칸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배터리를 점검해야 합니다. 새 에이에이 알칼리 배터리 세트를 사용하고 있는지 확인하세요. 아니면 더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일 점 오 볼트 정격의 충전식 배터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알아둘 것은 많은 충전식 배터리의 정격은 일 점 이 볼트에 불과하며 컨트롤러에 충분한 전력을 공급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전압을 확인하면 지속 가능할 수 있습니다. 이 화면에서 다음을 클릭하여 컨트롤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컨트롤러 추적이 개선되었습니다. 허리 아랫부분에서 개선된 추적이 이루어져 수직 영역 범위가 삼십 퍼센트 더 많아졌습니다. 다음을 클릭합니다. 최종 사용자 라이센스 계약에 동의합니다. 다음을 클릭합니다. Mixed Reality 설정의 이 지점에서는 Omnicept 소프트웨어 및 펌웨어를 활성화해야 합니다. Omnicept 포털에서 최신 Omnicept Runtime을 설치하라는 안내를 받게 될 텐데요. 이렇게 하면 헤드셋에서 센서 데이터를 Omnicept 지원 애플리케이션에 전송할 수 있습니다. Omnicept의 최종 사용자인 경우 Runtime만 다운로드하고 Omnicept 생체 인식 데이터를 사용하는 흥미로운 신규 브이알 애플리케이션을 만들려는 브이알 개발자인 경우 사용자 runtime이 포함된 에스디케이를 다운로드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개발자 환경에 Omnicept plugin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환경 설정에 대해 깊게 다루는 비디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안상의 이유로 Mixed Reality, Omnicept Runtime 설치 또는 설치된 트레이 애플리케이션에서 센서를 활성화해야 합니다.
활성화되지 않은 경우 애플리케이션에서 해당 센서 데이터에 액세스할 수 없습니다. 각 애플리케이션은 최종 실행 시 센서 데이터에 대한 액세스를 요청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는 보안 기능입니다. 여기 Windows 알림 메시지를 통해 센서 데이터에 대한 액세스를 요청하는 Omnicept 지원 애플리케이션의 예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센서 데이터 수집을 활성화하도록 수락할 수 있습니다. 트레이 애플리케이션에 표시되고 Incoming Subscription Request에서 수락을 클릭하면 승인된 클라이언트로 나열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헤드셋을 켜면 생체 인식 데이터가 수집됩니다. 센서 보안을 설정한 후 상단의 X를 클릭하면 센서 설정이 저장되지만 시스템 트레이에 있는 Omnicept 트레이에서 언제든지 변경할 수 있습니다.
공간이 제한된 경우 앉아서도 Reverb 지투를 사용할 수 있지만 풍부한 브이알 경험을 위해서는 방에 서서 경계를 설정해 놓고 헤드셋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려면 화면의 지침을 따르세요. 공간이 준비되면 헤드셋을 켜고 Windows Mixed Reality 포털을 즐길 수 있습니다. Windows Mixed Reality 장치를 위한 새로운 가상 홈 환경은 범위와 크기가 크게 감소하여 지난 몇 년간 경험해온 기능이 풍부한 CliffHouse 대신 단일 단계로 간소화되었습니다. 성능을 염두에 두고 구축된 Infinite Expanse는 덜 리소스 집약적인 가상 홈 환경에 대한 오랜 고객 요청을 처리하여 고객이 게임 및 경험에서 최상의 성능을 얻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새 가상 홈 환경은 리치 메뉴 내의 핀 패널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은 빌이 브이알 헤드셋에서 보고 있는 화면입니다. Reverb G two Omnicept Edition은 마이크로소프트, 토비 및 Valve와의 협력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또한 새로운 환경에서는 Steam 브이알 애플리케이션이 더욱 빠르게 실행됩니다. Mixed Reality 포털을 실행할 때 새 설정을 사용하여 Steam 브이알을 자동으로 시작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Windows Mixed Reality 가상 홈 환경을 우회하고 Steam 브이알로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새 설정은 Mixed Reality 시작 및 데스크톱 자동 시작의 설정 앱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Windows Mixed Reality 시작 환경을 사용자 지정하여 다른 설정을 조정하고 제어할 수 있습니다. 머리에 장착하는 디스플레이 플러그인에서 Mixed Reality 포털을 시작하도록 전환할 수 있습니다. 현재 상태가 감지되면 엠알피를 시작하도록 전환할 수 있습니다. 데스크톱 앱 포커스에서 데스크톱 앱 열기를 전환할 수 있습니다.
애플리케이션 실행은 Microsoft Mixed Reality Portal 또는 Steam 브이알을 통해 할 수 있습니다. 모든 브이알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하려면 Microsoft Mixed Reality Portal이 필요하며 스팀을 통해 게임을 액세스하려는 경우 플레이 또는 작업을 위해 둘 다 열려 있어야 합니다.
접속 배선함의 전원 버튼을 삼 초 동안 누르거나 접속 배전함에서 전원 아답터를 분리하여 헤드셋의 전원을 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당사 유튜브 채널인 유튜브 닷컴 슬래시 에이치피 서포트에서 이와 비슷한 비디오를 다양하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트위터 및 Facebook의 지원 채널과 다음 주소의 HP 지원 커뮤니티에서도 저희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게이밍 액세서리 보드의 커뮤니티 닷 에이치피 닷 컴입니다.
저희나 여러분처럼 HP 제품에 관한 질문을 묻고 답하는 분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유튜브에서 재생 목록 탭을 클릭하여 다른 언어로 된 HP 비디오를 찾아보십시오. 공식 HP 지원 비디오를 확인하려면 HP 채널을 검색하십시오.